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테드입니다. 와, 브롤스타즈가 요즘에 진짜 무슨 일이야, 왜 이렇게 스타드롭을 뿌리는지 모르겠는데 저도 소문을 듣고 왔습니다. 지금 계정에 스타드롭을 백 개씩 뿌린다는 소문이 엄청 돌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이걸 지금 받으실 것 같은데, 뉴스 탭을 눌러서 보면은 이게 지금 꽉 차서 백 개를 뿌린다는 것 같습니다. 스타드롭 백 개 이벤트입니다. 그래서 제가 본 계정, 두 번째 계정, 그리고 세 번째 계정 다 체크를 해봤는데 게임을 안 뛰었는데 다 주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총 스타드롭 삼백 개 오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저의 본 계정부터. 본 계정은 지금 받을 게 없어서 기대가 많이 안 되는데 최대한 제가 빨리 누르고 신화나 전설만 최대한 좀 보여드리는 걸로. Let's go! 자, 가보자고. 뭐야 이거? 아 진짜 이런 거 뜨면 안 돼. 세 번째 많이 떴어요. 지력구리. <laughs> 나 지금 블링 꽉 찼는데? 블링 칠천 개인데 지금 팔천 개 되는 건가? 쭉쭉 가보죠. 시작하자마자 스타트는 매우 좋습니다. 희귀랑 초희귀는 빨리빨리 제가 패스하도록 하고. Mythic! 가! 크레딧 괜찮아요. 제가 영상은 못 찍었는데 드디어 테드도 태양 이에 들어왔습니다. 태양명성 이 대략 만 천 개 모으면은 나도 유성이야 이제. <laughs> 자, Mythic! 가! 코인 괜찮아. Mythic! 아, 블링이나 지금 코인을 많이 주네. 크레딧 셋 중에 하나네 보통. 와, 두 번째 레전더리 떴어요. 이거 진짜 많구나 생각보다. 까보겠습니다. 아, 나 크레딧을 원했는데 차라리. 세 번째 레전더리 떴습니다. 크레딧이 필요한데 기왕 태양 찍었으니까 유성을 좀 가고 싶어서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자, 신화! 신화에서 크레딧이 많이 나오는구나 지금 보니까. 어, 다 깠다. 이게 결과값을 안 보여주네요 지금 보니까. 원래 스타드롭을 이렇게 주면은 마지막에 뚱뚱뚱뚱뚱뚱 해가지고 총 얼마를 받았는지 그걸 알 수 있는데, 어, 요거는 어, 저희 편집자 형님께서 어, 빼주시지 않을까. 자, 오케이. 요번에는 두 번째 계정 들어왔습니다. 이 계정 같은 경우에는 brawler는 꽤 있는데 스타파워라든지 지금 제가 레벨을 안 올려서 제일 잘 나오면은 전설에서 하이퍼 차지를 노리는 게 가장 좋아 보이는데, 요것도 백 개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첫 번째 레전더리, 세 번째 바로 뜨네. 이거 지금 보니까 본계정도 세 번째에 떴어요. 확률 조작 같다? 나쁘지 않아. 아, 평타 스타파워 요거 나쁘지 않아요. 신화! 그렇죠. 뭐야?
안녕하세요.
아이씨, 난 신규 brawler 나온 줄 알았는데 실루엣 보고 어 이거 많이 보던 건데 해서 <laughs> 그때 딱 스킨이 머릿속에 딱 스쳐 지나갔는데 좋았어요. 와, 확실히 부계정이 좀 잘 나오는 느낌이야 지금. 전설 세 번째가 두 번째. 나이스! 오! 하이퍼차지가 제일 베스트인 게 이게 오천 골드라서 일반 유저 입장에서는 진짜 얻기 힘듭니다. 나이스, 좋구요. 자, 신화!
좋까.
아, 나 회리를 뿅 하는 줄 알았는데 까비. 와, 전설 잘 뜬다 진짜. 하이퍼차지? 나, 아, 상어레온? 아, 이건 아니지. 아, 여름나라 슈퍼시티.
어?
그렇죠, 뭐야? 지금 영웅인데 떴어요. 인페르노 저기 지렸구리. 자, 메테 오랜만에 나왔는데 아, 오백 코인. 지금 이거 확률 주작인 게 진짜 신기합니다. 지금 두 번째 부계정에서 크레딧이 오십 크레딧 딱 한 번 떴어요. 지금 한 칠십, 팔십 개는 깐 것 같은데 와, 확률 주작을 이렇게 하나? 쓸데없는 피피가 엄청 나오고 있거든요. 뭐야, 갑자기? 스킨 영웅에서 코델리우스 스킨 나왔습니다. 자, 신화! 이거 봐. 그나마 지금 크레딧이 두 번째 뜬 겁니다. 오십 뜨고 이백 뜨고 이러면 롤라도 뽑았지? 아, 바로 나오네. 교체할게. 아, 교체할게 행크밖에 없어. 이러면 롤라 가야지. 어쩔 수 없어. 확인. 신화 해제. 잠깐, 이게 갑자기 나오네. 자, 이러면은 일단 중간에 바꿀 수 있으니까 확인하고. 어, 바로 mythic. 아, 피피 그만 좀 제발. 만천 개야 지금 게임도 안 뛰는데 보이죠 부계정은. 자, 신화. 아, 오백 코인. 아, 까비. 자, 다 깠습니다. 일단 다 깠는데 코인은 상당히 지금 쌓인 것 같고요. 나머지 또 뭐 없지? 뭐 스타드롭 천 개 또 보너스로 안 주나? 자, 오케이. 중간 점검을 해보면은 일단 크레딧은 대략 한 삼백 개? 삼백오십 개 정도 나왔고, 요것도 역시 저희 편집자 형님께서 비교해 주실 겁니다. 아마 블링은 제 기억으로 거의 안 나왔고 피피랑 더븐 토클런가? 그것만 무진장 나왔거든요, 지금. 그리고 결정적인 게 하이퍼차지가 하나가 나왔다. 신규 brawler는 지금 안 나왔고 스킨만 몇 개 나왔습니다. 크레딧 모아서 롤러 하나 뽑고. 자, 이러면은 마지막 세 번째 부계정은 brawler 자체도 많이 없어가지고 기대가 됩니다. 들어가 보죠. 자, 세 번째 부계정입니다. 블링이 천육백 개, 피피 오천 개, 골드 팔천. 확인. 이것도 세 번째 전설 때문에 진짜 주작이야, 이거는 진짜. 이거 확률 조작이고. 자, 첫 번째, 두 번째, 아까 세 번째, 첫 번째 부계정 두 번째 다 떴죠? 어, 아니네. 스미마셍. 뭐야! 바로 떴어 또. 열 번 안에 무조건 뜨나 본데? 가보자. 첫 번째. 따!
아, 이건 아닌데? 휴. 어떻게 세 번째 부계정이 더 안 뜨냐? 가보겠습니다. 하이퍼차지 제발.
꺼져.
따! <laughs> 이연타. 맞아, 이거 확률? 어, 뭐야? 스킨? 파이브트 클래식. 까비 까비. 아, 이렇게 싸구려만 나와. <laughs> 바로 mythic! 신규브롤, 아, 스킨 마법사 발레?
오케이.
붉은 마법사가. <laughs> 스타드롭에서 나오는 스킨 특 싸구려만 나와. 자, 신화! 아, 따봉이 지금 따봉 할 때야? 자, 신화! 어, 진짜 안 뜬다. 어떻게 세 번째 부계정이 더 안 뜨는데? 자, 신화! 아니, 왜 brawler를 하나도 안 줘?
어?
끝나버렸어. 와, 이렇게 허무할 줄이야. 아니, 어떻게 세 번째 부계정이 더 안 나왔죠? 이게 지금 나올 게 태산인데 보면은 초희귀 brawler랑 영웅 brawler도 지금 잠금 해제 안 된 게 되게 많죠. 이거 봐. 와, 망했어요. 세 번째 부계정. 골드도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쌓인 것 같고, 블링이 지금 아까 전에 천육백 개 아니었나? 피피가 몇 개인지 좀 확인해보죠. 피피가 오지게 좀 많이 나온 것 같은데? 어쨌든 오늘 스타드롭 삼백 개 까기 망했네요. 아, 결과값이 생각보다 만족스럽지 못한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가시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, 여러분들이 만약에 본계정 하나밖에 없어서 백 개를 깠다, 근데 전설 몇 개 나왔고 대충 뭐가 나왔는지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나온 거랑 좀 비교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확률 주작당한 것 같아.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해보고 가보도록 할게요. 가볼게요. 패스!